안녕하세요. 우리 이번 시간부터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게 삼 회죠. 삼 회 기출문제고, 이제 우리 세무회계예요. 세무회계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제일 좀 득점하기가 좀 수월해요. 물론 개중에는 아주 어려운 문제도 있지만 한 서른다섯 개는 그냥 좀 평이한 편입니다. 그러니까 득점하기에는 이제 에너지도 제일 적게 들고 또 단답형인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해설을 잘 들어두시면 아마 그래도 제일 투입 대비 산출이 제일 많을 거라 생각해요. 재무회계도 이렇게 어렵진 않지만 재무회계는 워낙 분량이 방대합니다. 근데 세무회계는 좀 단답형 이런 형태의 문제가 많기 때문에 공부하시기에는 한결 수월한 파트입니다. 제일 힘들어하는 데가 이제 원가를 제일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먼저 일 번 문제는 좀 쉽습니다. 일 번 문제. 여기 보면 조세의 분류지요. 과세권자예요. 국가가 하면 국세, 지방자치단체가 하면 이제 지방세가 되는 거죠. 지방세는 지방자치단체 안에서만 다 사용할 수 있다. 국세는 뭐예요? 어, 전체, 대한민국 전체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항목을 기억해 두세요. 우리 법인세, 소득세, 부가세. 우리 법소부라고 보통 부르는 거, 그죠? 그다음 취득세, 그다음 요 재산세, 주민세 있죠? 이런 건 다 지방세가 된다. 그 다음에 사용 용, 용도를 정해놨어요. 이렇게. 그게 목적세예요. 그러니까 교육 목적으로만 사용된다. 요새 자꾸 이제 교육세가 남는 거예요. 왜냐면 애가 없는 거예요. 지금도 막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막 통폐합시킨다. 왜냐면 저 쉽게 말하면 이제 학년 이렇게 새로 들어와야 되는데 입학한 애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통폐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일 문제죠. 근데 옛날에 설정해놔. 그때는 이제 애들이 막 많아가지고 오전반, 오후반 할 때고. 그래서 이제 교육세가 아마 제일 좀 어찌 보면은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남게 되는 뭐 이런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농어촌 발전을 위해서, 그죠? 농어촌 특별세 이런 거 목적세입니다. 나머지는 보통세죠. 사용 목적이 정해져 있지가 않다. 그 다음에 사 번도 쉬워요. 우리가 직접세냐 간접세냐. 간접세는 우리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부가세, 일반 소비세, 여기 개별 소비세. 나머지는 직접세는 항상 뭐가 나오죠? 납세 의무자와 담세자가 일치하면 직접세, 일치하지 않으면 간접세가 된다. 그게 답이 삼 번인데 종가세는 뭐냐? 세금이 이제 금액에 따라 정해지는 거예요. 법인세도 이익 얼마냐? 그 이익에 비례해가지고 세금 액수가 달라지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종량세는 수량이고, 여러분들 요거 말고 우리가 주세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이제 쉽게 말하면 기름에, 아니, 기름이래. 술이 있죠. 술에 그 리터 이런 거에 따라 이제 우리 액수가 달라지는 거. 그래서 이 종량세의 대표적인 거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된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아마 답을 내는 데는 이렇게 좀 어렵지 않고, 그리고 거의 절대 다수가 다 삼 번이에요. 삼 번. 우리 시험 문제 보시면 이렇게 과세 물건 측정 단위에서 종량세인지 종가세 요게 이제 답으로 좀 많이 되더라. 근데 아무튼 일 번 꼭 우리 시험에만, 요것도 여러분 우리 시험에만 나오는 거, 이 문제가 이렇게 일 번이고요.
자, 다음에 이 번은 국세기본법상 서류에 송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고지서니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납세 의무자한테 이렇게 전달이 될 거냐. 이게 바로 서류에 송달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 옳은 게 뭐냐. 여기 나왔죠. 교부 또는 우편에 따라 송달한 서류는 송달받아야 할 자에게 도달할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도달주의가 된다. 근데 우리가 세금 같은 거 신고할 때 이런 말 쓰죠. 발신주의 특례. 그러니까 통신일부 도장, 즉 쉽게 말하면 우편 매달 며칠자다. 예를 들어서 오월 삼십일이면 오월 삼십일일 소인이라고 하죠. 도장이 딱 찍혀 있어요. 이렇게. 그럼 걔는 다 유효한 걸로 인정된다. 왜냐면 이게 하루 차이지만 유월 일일 되면 가산세, 신고 불성실 가산세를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날짜 하루가 엄청나게 사실은 세금에서는 대단히 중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도달할 때가 기본적인데 세금 신고하는 거는 납세자한테 이제 편의를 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되냐? 발신주의 특례가 된다. 이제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여기 교부 또는 우편에 따라 송달한 서류는 송달받아야 할 자에게 도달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나한테 이제 교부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공무원이 와가지고 전달해주는 그 시점에 내가 받은 걸로 본다 이런 뜻입니다. 나머지 보겠습니다. 자, 거기 서류는 그 명의인 주소에만 만자가 틀렸죠. 이게 뭐냐면 영업소에서 받아도 된다. 내 뭐 부가세 그러면 내 사업장 소재지 있을 거냐? 거기서 내가 받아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주소지에서만 하는 것은 아니다. 여기 만자가 들어가면 틀렸죠. 마찬가지로 삼 번도 만자가 틀렸어요. 그러니까 정보통신망 장애로 납세고지 여기 전자송달이 불가능해요. 교부도 되지만 뭐가 있냐? 우편에 의한 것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우체부 아저씨를 해도 되고 교부는 뭐냐? 세무공무원이 직접 전달해 주는 것도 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전자송달이 불가능하면 교부에 의해서만 틀렸다. 교부 말고 우편송달도 가능하다. 우편송달도 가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사 번도 기억해 두셔야 돼요. 납세고지를 공시송달이죠. 공시송달은 뭐냐? 게시하는 거죠. 이렇게 관보라든가 이런 데다가 공고문을 내는 거. 이게 바로 공시송달이 된다. 이렇게. 그러면 공고하려면 십 일이 아니고 십사 일이죠. 날짜를 좀 기억해 두라. 그래서 일 번보다 이 번 조금 더 어려운데 우리가 만자 들어가면 좀 틀렸다는 거죠. 뭐 객관식의 좀 묘미라고 할까요? 이런 거 알아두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다. 자, 다음에 이제 삼 번은 뭐냐? 우리 국세 부과의 원칙, 그 다음에 세법 적용의 원칙, 뭐 이런 것들 막 배우잖아요. 우리 국세기본법에. 그래서 국세 부과의 원칙, 그게 뭐죠? 실신근조 실질과세, 뭐 신의성실, 근거, 과세 원칙, 조세, 감면의 사후관리 뭐 이런 것들 기억나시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 실신근조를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다. 그래서 여기 보면 신의성실이 있는데 그게 일 번, 일 번. 여기 옳지 않은 건데, 자, 신의성실은 쌍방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세무 공무원이 직무를 수행할 때 적용되는 원칙에 이것뿐만 아니라 납세자가 그 의무를 이행할 때는 적용되지 않는 게 아니고 적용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납세자가 만약에 성실하게 안 하면 어떻게 되냐? 가산세를 물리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나온 신의성실이라고 하는 건 뭐냐? 쌍방 규정이다. 쌍방 규정이 된다. 그러니까 공무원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납세자한테도 당연히 적용되는 거예요. 네가 어, 성실할 거라고, 그죠? 세법 규정을 잘 준수할 거라는 그런 전제, 우리가 무죄 추정의 원칙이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세무 공무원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납세자한테도 다 적용한다. 답이 일 번이 틀렸다. 그래서 여기 납세자가 그 의무를 이행할 때는 적용되지 않는 게 아니고 적용된다. 그래서 너 성실하게 안 하면 뭐래요? 가산세로 이제 제재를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세무서장의 종합세 과세표준과 세액을 경정하죠. 이 경정한다는 게 결국 뭐라고 했어요? 우리 세무조사하는 거죠. 고쳐주는 거. 잘못된 거를 고쳐준다. 그럼 거주자가 추계 신고한 경우에도 소득 금액을 계산할 수 있는 장부 기타 증빙 서류를 비치 기장하고 있을 때는 그 장부 기타 증명 서류의 근거에서 실지조사 결정을 해주셔야 된다. 여기에요, 여기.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기장을 했어요. 근데 경비가 별로 없네. 그럼 우리 추계에 의한 방법으로 그냥 하는 게 더 유리하다 해서 추계를 신고했어요. 근데 나중에 조사하다 보니까 장부가 발견된 거예요. 그럼 뭐예요? 추계를 파기하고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이거에 근거해서 한다. 그러니까 납세자한테 유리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원칙이 장부로 하는 거예요. 근데 혹시 장부가 없으면 그때는 추계를 한다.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추계로 한 사람도 세무조사 맞아요. 그 세무조사, 그러니까 추계를 했는데 어떻게 맞습니까? 아, 뭐냐면 추계를 했지만 장부를 찾아낸 거예요. 그러면 요거 실지 조사에 근거해서 세금 액수가 추징된다. 이 번 좀 어렵지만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요거 정부는 국세를 감면한 경우 감면 취지를 성취하거나 국가정책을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하다 인정하면 세법에 정하는 바에 따라 감면한 세액에 상당한 자금 또는 자산 운용 범위를 정할 수 있죠. 여기 나와 있어요. 조세 감면의 이제 사후 관리 같은 거죠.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고용 유지, 그죠? 고용 증대, 증가가 해야 돼요. 고용이. 근데 아니고 고용이 줄어든다. 그러면 이제 공제받았던 걸 다시 뭐 토해내는 뭐 그런 규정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 여기 명의신탁 부동산을 매각 처분한 경우에는 양도의 주체 및 납세 의무자는 원칙적으로 명의 수탁자가 아니고 명의 신탁자가 돼야 된다. 여기 나와 있는 그 실질과세 있잖아요. 그죠? 그거 하다 보니까 명의 신탁을 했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과연 이게 누구께 돼야 되냐? 뭐 이런 뜻이에요. 아무튼 여기 삼 번 문제 있죠? 국세 부과의 원칙이고 여기 실신근조라고 하는 걸 좀 외워두시면 되고, 특히 이제 일 번 이게 우리 친의칙이라고 해서 친의성실은 쌍방 규정이다. 이렇게 국세 공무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납세자한테만 적용된다. 납세자한테도 적용된다. 다음에는 납세자한테만 적용되면 틀려요. 공무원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돼. 공무원한테 똑같이 적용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사 번 문제 보시면 국세기본법상 가산세 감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렇게 그래서 첫 번째는 국세를 감면하는 경우 가산세는 감면하는 국세에 포함되지 않는다. 포함된다가 아니고 포함하지 않는다. 여기가 잘못된 내용이 되고, 이 번도 많이 나와요. 과세표준과 세액을 경정할 걸 미리 알고 과세표준 수정신고서 제출한 경우에는 가산세를 감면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적발된 거예요. 그리고 소문이 막 났어요. 이거 이거에 관련된 거 이거 다 국세청이 알고 있어 추징한다더라. 그럼 어차피 이제 걸릴 것 같으니까 나 자수해야지. 그러면 가산세 감면 안 해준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것들은 좀 쉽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삼 번. 납세자가 납세의무 이행하지 아니하는데 여기 정당한 사유. 이 정당한 사유가 뭐냐? 이게 천재지변이죠. 우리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뭐 이렇게 수해가 난다든가 이렇게 또는 아니면 뭐가 돼요? 뭐 불나가지고 그죠? 어제도 막 긴급 막 문자에서 새벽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긴급 문자에서 뭐 수락산인가 어디 막 불났다고 이렇게 그래서 막 갑자기 막 문자가 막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마치 막 전쟁 난 것처럼 그죠? 이렇게. 근데 아무튼 그런 게 봐서 불나면 안 되지만 근데 이제 뭐 경상도나 이런 데도 워낙 큰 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생활 기반이니 뭐 이런 게 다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산세 이제 백 퍼센트를 감면해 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당한 사유 있으면 가산세 자체를 부과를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백 퍼센트를 감면해 준다. 정당한 사유가 있는데 구십 퍼센트만 해주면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되는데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시한까지, 신-, 법정 신고 기한까지 제출하지 아니한 자가 법정 신고 기한이 지나면 이게, 이게 뭐냐면 얘는 어, 쉽게 말하면 기한 후 신고를 얘기해요. 기한 후 신고. 일 개월 이내에 기한 후 신고를 한 경우에는 무신고 가산세의 오십 퍼센트 상당하는 금액을 감면한다. 이렇게. 그리고 대부분 다 뭐냐? 기한 후 신고하면 그 신고했을 때 그때하고 좀 지나면 또 이제 잊혀져 이렇게. 그러니까 뭔가 좀 강력한 이렇게 쉽게 말하면 혜택을 좀 주는 거죠. 오십 퍼센트 감면해 줄 테니까 빨리빨리 신고를 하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 기한까지 제출하지 아니한 자가 법정 신고 기한이 지난 후 일 개월 이내에 기한을 신고한 경우에는 여기 무신고 가산세의 오십 퍼센트 상당하는 금액을 감면한다. 이게 다 가산세 감면 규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을 보죠.
여기 법인세법상 사업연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게 뭐냐. 그래서 사업연도는 법령이나 법인 정관에 정하는 일 회계기간을 하는데 그 기간은 당연히 일 년을 초과하면 안 된다. 일 년을 초과하지 못한다. 그 다음에 최초 사업연도 개시일은 뭐냐? 설립 등기일이 된다. 설립 등기일이 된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사 번 최초 사업연도 개시일 전에 생긴 손익을 사실상 그 법인에 귀속시킨 것이 있는 경우 조세포탈 우려가 없을 때에는 최초 사업연도 기간이 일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이를 당해 법인 최초 사업연도 손익에 산입할 수 있다. 여기도 일 년을 초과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산입할 수 있다. 여기 있죠. 그 기간은 일 년을 초과하지 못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삼 번인데 사업연도를 변경하려는 법인은 그 법인의 해당 사업연도 종료일 이전 삼 개월이 아니고, 그러니까 종료 이전 삼 개월은 구월 삼십일이에요. 이때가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사업연도 변경 신고는 해당 사업연도 종료 이전 삼 개월이 아니라 직전 사업연도 종료일로부터 삼월이, 그게 언제냐? 삼월 삼십일일이라는 뜻이죠. 삼월 삼십일일까지 신고해야 된다. 즉 구월 삼십일이냐 삼월 삼십일이냐 있죠? 삼월 삼십일이다. 삼월 삼십일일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엑스지부터 바꾸, 바꾸려고요. 그렇죠? 그러면 파란색으로 보시면 돼요. 종료일 삼 개월, 즉 삼월 삼일 이때까지 신고해야 된다. 즉 법인세 신고하면서 이번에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얘는 뭐냐? 그, 그 법인에 해당 종료일 이전 삼 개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구월 삼십, X는 바꾸고 구월 아니다. 그런데, 그죠? 이렇게. 답은 삼 번. 근데 이게 오 번 있죠? 요, 요 오 번의 답이 삼 번인데 삼 번 형태로 많이 나오더라. 이렇게. 자, 다음에 육 번은 좀 쉽죠? 육 번. 자, 육 번은 뭐냐? 귀속자의 추가적인 과세나 사후관리가 필요한 소득처분. 이게 뭐죠? 아, 요게 유보가 된다. 유보. 요게 쉽게 말하면 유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사후관리가 여기서 뭐냐? 불필요한 거예요. 필요한 거는 유보. 그러니까 다음 중 유보가 아닌 게 뭐냐? 다음 중 유보가 아닌 게 뭐냐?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이 해석, 해석을 해보시면 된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뭐냐면 요것도 있어요. 사후관리가 유보예요. 그 다음에 귀속자에 대한 추가적인 과세가 뭐냐? 우리 상여라든가 배당이라든가 기타 소득 있죠? 이런 내용이 된다. 그래서 먼저 이 번, 삼 번이 있어요. 감가 한도 초과에, 퇴직금 충당 한도 초과에 얘는 유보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후관리가 필요하다. 물론 이제 귀속자는 없어요. 여기, 여기 회사 내부에 남아있는 거니까. 임원 퇴직금 한도 초과액은 뭐냐? 얘는 상여예요. 상여.
이렇게. 그래서 얘는 뭐냐? 사후관리는 불필요한데 추가적인 과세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 불필요한 건 뭐냐? 여기 기타세 유출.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초과. 답은 일 번. 얘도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 순간 헷갈릴 수, 이게 무슨 말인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유보라든가 배당, 상여, 기타 소득이 아닌 게 뭐냐? 즉 기타사 유출 여기 찾죠. 그죠? 답은 여기 일 번. 기업 업무 추진비 한도 초과액이 된다. 그래서 의미를 좀 잘 체크해 주면 육 번 의미를 잘 알고 계시면 된다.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입금으로 인정되는 금액은 얼마냐? 그럼 여기서 입금이 아니겠어요. 여기. 감자 차익 있어요. 이건 자본거래잖아요. 얘는 입금이 될 수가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국세, 지방세, 과오납금에 환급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자, 이자. 이자는 무조건 입금 불산입. 입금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입금으로 인정되지 않는다. 입금에 두 가지. 답은 여기 이 번이고요. 자, 주의할 건 뭐냐? 자산 수증인 당연히 입금이에요. 근데 여기 나왔어요. 이월 결손금 보전에 충당을 한다. 그러면 걔는 입금 불산입이 돼야 돼. 그죠? 그러니까 충당하는 금액이 없으니까 얘는 전부 다 다 입금에 산입한다. 얘는 전부 다 다 입금에 산입한다. 여기 육백. 만약에 충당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자산수증인데 이월 결손 보전에 충당한다. 그럼 얘는 입금 불산입이에요. 그럼 사백만 원 일 번만 답으로 해야 돼. 일 번만 답으로 해야 된다. 여기만 조금 주의해서 보시면 된다. 칠 번. 그래서 여기 감자 차익, 뭐 주발조 이런 것들 전부 다 다 입금 불산입 항목. 그 다음 우리 자기주식 양도 금액이 있고 우리 소각이 있어요. 감자 차익 같은 거죠. 그런 것들은 우리 입금에 해당하지 않는다. 우리가 순자산 증가설이죠. 순자산 증가했지만 얘는 세금을 내는 항목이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우리 팔 번 문제 보죠. 여기 법인세법상 손금으로 인정되는 금액은 얼마가 되냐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면 주할차는 자본거래죠. 이 주할차는 들어가면 안 된다. 그 다음 여기 교통사고 벌과금이 있어요. 여기 업무와 관련된 건 현혹자료란 말이에요. 얘는 교통사고를 낸 거예요. 그래서 벌금만 나온 거예요. 그죠? 교통사고를 내면 벌금 낸다. 그러니까 뭐 보상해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교통정체도 유발하고 했죠. 그래서 벌금을 내야 된다. 경비 처리 안 된다. 경비 처리 되는 거는 국민건강보험법에 따라 사용자로서 부담하는 국민건강보험료하고 직장 회식비 있죠. 이 두 개를 합치면 된다. 그럼 얼마? 여기는 오백이십만 원. 이게 팔 번도 좀 쉽죠. 그러니까 우리 시험 문제가 약간 단답형이고 기본 개념만 좀 물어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세법이 아마 공부하실 때는 제일 그래도 수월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개중에 한두 개 좀 어려운 게 있어도 이런 내용들은 상당히 좀 수월하죠. 그래서 아닌 걸 지워라. 여기 주식 할인 발행 자금, 얘는 손비가 아니다. 얘는 자본조정이에요. 자본조정. 교통사고 벌과금 있죠. 교통사고 벌과금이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재 목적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경비 치료해주면 세금이 줄어요. 잘못했더니 세금이 준다. 이게 논리에 잘 맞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요거 잘 보시고요.
자, 이제 구 번에 좀 별표 치시고 구 번. 자, 구 번은 세무조정을 물어봤어요. 자, 얘는 뭐냐? 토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신고기한 경과 후 납부하고 아래와 같이 이제 회계 처리를 했다. 아래와 같이 회계 처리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 종합부동산세라든가 또는 재산세고, 여기 핵심은 업무용이에요. 업무에 안 쓰는 건 원래 경비 처리가 안 돼요. 얘가 업무에 쓰는 거죠. 그럼 얘는 경비 처리가 돼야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가산세를 내요. 가산세는 손금 불산이 된다. 그리고 이제 이게 국가 지방자치단, 여긴 국가죠. 국가에 귀속되는 거죠. 얘는 소득처분은 뭐가 된다? 기타 사회에 유출이 된다. 기타 사회에 유출이 된다. 그래서 먼저 아셔야 될 게 종부세가 있어요. 종합부동산세. 걔는 손금 항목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세하고 종부세는 손금 항목. 대신에 가산세는 손금 불산이 되고 얘는 소득처분이 기타 사회에 유출이 된다. 기타 사회에 유출이 된다. 여기 막 상여 이런 거는 안 맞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산세만 이렇게. 만약에 이제 법인세예요. 그럼 법인세는 당초에 손금 불산이 되는 거죠? 손금 불산. 가산세도 다 역시 손금 불산. 그럼 만약에 법인세를 늦게 했다. 그럼 손금 불산이 파악이죠. 걔는 법인세 비용이고, 법인세 비용 이렇게. 그리고 걔는 팔십사만 원이 다 기타 사회 유출된다. 기타 사회 팔십사만 원. 그러니까 얘는 종부세라든가 재산세예요. 그럼 본세는 인정되는 거예요. 걔는 손금에 대신에 가산세는 인정 안 된다. 답이 삼 번이고, 역시 구 번도 문제가 아주 정형화되어 있어요. 문제가 아주 정형화되어 있다. 자, 다음에 십 번 문제도 역시 좀 별표 치시고, 얘는 그 유명한 정기예금 미수이자가 된다. 여기 나와 있는 일 년 만기 예금에 대해서 자, 기간 경과분 이자 수익 사억 원을 수익으로 계상했다. 이런 뜻이 이렇게 했죠. 그럼 여기에 대한, 어, 세무조정으로 옳은 게 뭐냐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여기가 핵심이에요. 법인세법상 원천징수 대상에 해당하지 않음이죠. 만약에 얘가 원천징수에 해당하면 답이 삼 번이에요. 이렇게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원천징수 제도가 있기 때문에 기간 경과분을 인정하지 않는다. 기간 경과분을 인정하지 않는다. 근데 얘가 이 문제 핵심이 여기에요. 원천징수 대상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기간 경과분을 인정해요. 그래서 세무조정 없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십 번 문제는 좀 별표 쳐놓으시고, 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뭐가 있냐면 이게 정기예금 미수이자, 여기 해외 예금은 원천징수가 안 돼 총액으로 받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간 경과분 미수이자 있죠. 이렇게. 그죠? 이런 것들 얘를 인정을 해준다 그랬죠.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법인세법상 원천징수에 해당함, 해당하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만약에 국내 예금이에요. 그럼 무조건 입금불산입니까? 답이 삼 번. 그러니까 아예 써볼게요. 국내 예금이었다.
그럼 답이 삼 번. 요게 해외고 원천징수 대상에 해당하지 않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해외에서 이자 주면서 막 원천징수해가지고 대한민국 국세청에다 신고해줘요? 안 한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세무조정이 없다. 이런 경우에는 세무조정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십 번 문제가 중요하고 아마 십 번 문제가 질문이 제일 많아요. 뭐, 선생님 이게 삼 번 아닌가요? 정기예금 미수이자. 아, 그거는 국내 예금이고요. 이건 해외예요. 해외. 그래서 얘는, 얘는 이제 뭐냐. 세법상 인정된다. 발생주의는 인정된다. 얘는 세무조정이 없다. 국내 예금이라면 답이 삼 번이다. 그것만 잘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